자, 공단아재 복권 한번 이번 주도 시원하게 또 끌- 끌고 볼게요. 좀 한번 가볼게요. 가자. 그저 달라요. 다르고 다르고. 어, 오늘 처음 안 나왔어요. 자, 두 번째 또 가볼게요. 다르고 다르고 다르고. 어, 같아요, 같아요. 갖고 일억 원, 일천만 원, 사천 원, 일십억 원, 이만 원, 자, 이천 원이에요. 자, 또 가볼게요. 자, 스물 박스 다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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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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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뜻한 봄이 왔는데 과연 이번 주는, 오, 박스, 박스, 박스가 요즘은 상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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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보물 상자는 얼마일까? 오, 보물 상자는 사천 원. 당첨, 당첨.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지- 지금까지 나쁘지 않아요. 지금까지 일 등이 안 났어요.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요. 골드바. 오, yes, yes. 사천 원, 일십억 원, 일천만 원, 이만 원, 일억 원, 이천 원. 그래도 골드바 뭔가 잘 맞아요. 잘 맞고, 잘 맞고, 따르고, 따르고, 따르고. 아, 따르네. 좋아, 좋아, 좋아요. 이 복권 똥도 이거 치우는 게 이간일이 아닙니다. 자, 또 갑니다. 따르고, 따르고, 따르고. 아, 돼지, 돼지. 아, 따르고. 네잎클로버. 느낌 좋아. 봄이야, 봄. 일억 원, 일천만 원, 이만 원, 일천만 원, 일십억 원, 사천 원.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요. 또 갑니다. 또 걸리라. 따르고, 따르고. 오, 골드바 이거 잘 걸리네. 따라요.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Today last 복권입니다. 사월이 시작됐습니다. 좋은 일만 가득하길 기원하는데 달라요. <laughs> 다르고. 자, 진짜 마지막 가보자. 따르고, 따르고, 따르고. 과연! 오, 마지막 드디어 일억 원, 이십억 원, 일천만 원, 사천 원, 이만 원에 이천 원. 마지막까지 당첨해주는 센스 좋아요. 이천 원, 육천 원, 얼마고? 팔천 원, 만 이천 원, 만 사천 원. 오, yes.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빠빠이.
나는 될 놈이 아닌가 본가. 따뜻한 봄날 좋은 기운 가득하이소.